아, 무거워. 나 알도 나 십 킬로가 어.
무거워? 많이 무거워?
아,
그 왼손에 있는 거 나 하나 줘. 어, 일로 나가야 돼. 일로 와, 일로 와.
계단이야?
어.
Oh my.
하나 줘.
근데 생각해보면 니께 발 사이즈가 크니까 니께 더 무겁다.
어, 그래서 내 거 내가 들었어.
맞아?
어.
어떻게 알아?
여기 써 그림이 있어.
아, 이게 그 그림이구나.
음, 내 건 검은색. 근데 안 추워서 진짜 다행이다. 장갑 챙겼어?
어, 여기.
내 것도?
어, 아마? 아, 미끄러워. 이거 근데 진짜.
이거? 자기 요즘 헬스 하는 거 맞아?
아, 좀 더 딱대, 내 알통.
지금 이거 삼 킬로그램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지금.
내 알통 딱대. 나 진짜 알통 미쳤어.
야, 화보다.
뭐야?
화보세요 지금.
뭐야? 대박 사건. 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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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완전 단단하지?
생각보다 큰데?
그치?
하하하. 이제 바로 선수 준비하는 거거든.
누가 해준대?
아, 나는 할 수 있어. 근수저, 나는 근수저니까. 야, 너 것도 좀 봐야겠어. 야, 너 것도 은근히 네가 화려한 거 샀어. 맞지?
내 거 자기보다 훨씬 화려해.
그니까. 내 것보다 진짜 화려한 거 같아. 아, 뭐고 이거.
예쁘지?
아, 너무 화려한데?
근데 멀리서 보면 티가 안 나.
그럴 것 같긴 해.
음.
마음에 들어, 너?
음. 잘 타야지. 잘 타야 문제지.
그치. 오늘 조금 기본기를 좀 다져보자.
어?
아, 수다, 내 거다. 너도.
마음에 들어?
어. 너 왜 네가 사준 것처럼 말하냐?
아, 내가 사준 거 아닌가?
아, 진짜 뻔뻔한 거 봐.
자, 이거 꽉, 꽉 조이는 거야?
어.
이거 눌러 그냥 이렇게?
어, 그냥 꽉 조여서 묶어. 못 썼잖아. 아!
어, 섰다.
발언만 떼세요.
손, 손, 손.
나도 이거 너무 미끄러운데? 너 적응기간 필요해.
자기야, 조졌는데?
<laughs>
오!
자, 장갑 낄래?
장갑? 아, 안 넘어져.
아, 내가 그때 가르쳐줬지? 이렇게 쭉쭉 밀어.
가르쳐주긴 했는데.
살짝만 떼.
오! 오, 뒤로 간다, 뒤로 간다.
아, 나 진짜 짜증나.
뒤로 가, 뒤로 가는데?
<laughs> <laughs> 자, 나와. 자, 쭉쭉.
어, 그렇지.
아야, 상체 좀 숙이고. 그치, 그치. 숙이면서 타. 발을 조금 뻗는다는 느낌으로 타세요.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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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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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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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뻗어, 뻗어.
발을 좀 뻗는다. 뻗는다는 느낌으로. 아이씨, 나한테 매달리지 마!
오, 오. 자기가 안 멈춰. 안 멈춰, 안 멈춰. 아! 아이씨.
아니야, 스무 개. 스무 개인데 아홉 개가 불량해. 네. 네. 어...
왜 이렇게 잘 타? 저 친구는? 저 친구는 선수인가 봐. 와.
오, 봤어? 방금? 아, 바퀴?
뭐야?
아니야, 나도 골프채가 없어서 못하는 걸 거야.
<laughs> 꽤나 빡센데?
뭐예요?
뭐 했어요?
응?
지금 뭐예요?
카메라예요.
카메라?
응.
응.
한번 보여줘요. 옳지. 이야, 씨. 왜 이렇게 빨라? 와. 되게 잘 탄다.
그러니까. 그만, 그만.
오케이. 고생했어요. 바이. 되게 잘 탄다.
그러게. 발이 너무
보여주실래요? Go, let's go. 오, 오.
아, 왜 저래?
아, 이거 참. 신발이 좋아. 신발을 바퀴를 왜 단 거야?
자, 출발. 어, 많이 나아졌어. 잘 탄다, 이제. 예이! 어? 어.
알았다. 어, 야! 너 그 비싼 인형이 다 부숴먹겠어.
인라인 좀 알려주세요. 인라인 좀 알려주세요. 점프 말고 <laughs> 지금 앞으로 가는 것도 제대로 못하고 있어.
약간 가르쳐줄 수 없는 재능 아닐까?
그러게. 본인은 지금 잘하고 있지만 설명을 못하는 거지.
어, 타고난 재능이었어.
<laughs> 지금. <laughs>
이런 것도 방금 지나가면서
왜, 왜?
아이스하키는
크크거렸어. <laughs> 너무해.
이유를 알겠어요. 왜 못하는지.
왜 뭐예요? <laughs> 이유가 뭔데요?
이렇게 다니까 이렇게.
아. <laughs>
이렇게 하는 뭐더라?
아니 아니 이거 아니야? 왼손이야 아니 오른손이야?
나 오른손잡이.
그 오른손잡이라고 그리고 얘가 여기 얘가 얘가요.
야, 여기? 아, 얘가 여기 가야 돼요? 헐, 어려워.
잠깐만 얘가 이
아, 선생님! 맞아요, 이거? <laughs> 선생님, 이거 맞아요?
맞아.
<laughs> 맞아요?
아, 아니 그건 못했는데.
이거 백핸드라고요?
라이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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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이트로 해봐.
아, 그게 뭔데요?
라이트. 아니 근데 이렇게 이렇게 써야 되는데.
<laughs> 그 주우러 가야 되잖아요.
당연히 죽으러 가야지, 자기야. <laughs> 그걸 따지고 있으면 어떡해?
그럼 안 할래요. 계단 처음 가봐. 얘 그거 가는 거 맞아? 이거 줘봐요. 이거 조절하는 거 맞아?
나온다, 나온다.
이게 바로 이모 파워다.
음.
밥 뭐 먹을까? 일단 거기에다
난 자기 볼살 먹을래.
어, 집 가서 헬스장 가야겠다. 뭔가 부족해.
아,
아이, 특근!
조심해.
으아!
괜찮아?
됐다.
어, 발 귀여운 거 봐.
아, 뭐야. 어머머, 어머머머머, 벌써 벌써 이러면 안 돼. 치즈, 치즈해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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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아, 내 거 진짜 개더러. 아, 내 거. 내 거 금방 너 거랑 똑같은 색 되는 거 아니야? 아, 곤란해.
갑시다. 이거 가방 사야겠지? 인라인 가방?
아, 그냥 가방 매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.
너무 이거 이렇게 들고 다니까 우리가 광고판이 된 느낌이야.
잘 놀러갑니다.
어우, 춥다.
애기 갔나봐.
그러게. 이렇게 시끌벅적 떠, 떠들더니. 아.